지난달 민주노총 사회적 총파업으로 일부 학교에선 도서관 선생님, 급식조리원 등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일손을 놓았습니다. 아이들 점심 식사가 끊기고 방과 후 교실이 쉬었습니다. 이때 강원 포남초등학교와 서울 온수초등학교에서 학부모에게 파업은 노동자의 권리라며 지지와 배려를 부탁한다는 가정통신문을 보냈습니다. 이 통신문은 국민의당 이언주 의원이 밥하는 아줌마가 왜 정규직이 돼야 하느냐는 발언이 지탄받으며 화제가 됐는데요. 그런데 이에 대한 언론사들의 상반된 보도가 눈에 띄었습니다. 한겨레에서는 개념 가정통신문이라고, 중앙일보에선 가정통신문 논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상반된 시각에 대해 포남초 박문영 교장 선생님은
신문도 신문마다 그 논조가 있어서 그런지 서로 또 그 생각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걸 제 자신이 느꼈거든요.
라고 말했고, 온수초 양영식 교장 선생님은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사회라는 게 모두가 다 똑같다고 한다면 그런 사회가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화제가 된 가정통신문에 대한 학부모와 선생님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양영식 교장 선생님은
한 열대 명 말씀하시면 한 분 정도 교장 선생님부터 심사숙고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95% 정도는 교장 선생님 뭐 우리도 이런 부분에서 지지합니다. 현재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덧붙여 파업에 참가한 분들이
마음을 이해해줘서 고맙다.
며 소감을 전했다고 합니다. 박문영 교장 선생님도
이해를 해주셨고 그러셨기 때문에 가정통신문을 발송할 수가 있었죠.
라고 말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의 파업과 아이들의 교육받을 권리가 부딪힐 때 여러분은 어떤 권리가 더 우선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양영식 교장 선생님은 인터뷰 말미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어쨌든 청년 실업 문제가 심각하고 비정규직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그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저는 교육자고요. 아이들이 성장해서 그런 구조에 빠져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은 사회에서, 행복한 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성장했으면 좋겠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